안녕하세요. 트리니티 TV의 정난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년기 여성 건강과 흔한 여성 질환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과거와 비교해서 결혼하는 시기가 좀 많이 늦어졌죠. 그리고 출산도 이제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비출산으로 지내는 시간이 여성 생애에서 점점 길어져서 자궁근종으로 치료받는 환자들이 늘어났다라는 걸 일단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 말고도 자궁내막증, 자궁내막암, 난소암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들 질환의 키워드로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의 일종으로 2차 성징 이후에 폐경까지 꾸준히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출산이 늦어지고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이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시간이 전체적으로 생리 주기에서 길어지고 생리를 더 많이 반복하게 되면서 자궁과 난소의 에스트로겐 의존성 병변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된 걸로 추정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런 질환이 아까 말씀드린 자궁내막증, 자궁내막암, 난소암 같은 질환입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인스턴트 식품의 잦은 섭취, 비닐, 플라스틱 사용에서 환경 호르몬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여러 가지 내분비 교란 물질에 대한 노출이 에스트로겐 의존성 질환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다행스러운 점은 과거와 달리 최근 환자들은 자기의 여성 질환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하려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경우에는 질병을 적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늦지 않게 받을 수 있지만, 반대로 출산 이후에 산부인과를 오랫동안 찾지 않는 경우는 좀 안타까운 사례들도 있어서 여성 검진을 1년에 한 번씩 꼭 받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가장 뚜렷한 신호가 될 수 있는 증상으로는 생리양의 변화와 생리통 같은 걸 들 수 있는데요. 자궁선근증, 자궁근종과 같은 질환, 혹은 없다고 알고 있는 상태에서 심각한 생리통이 생겼다라고 하면은 우선 자궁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생리통이라고 부르는 질환은 사실 원인 질환이 없는 생리통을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생리통의 경우에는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일반 진통제로 충분히 조절될 수 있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충분히 가라앉지 않는 경우에는 자궁내막증이나 자궁근종, 자궁선근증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이런 문제가 있는지 구분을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생리양과 주기도 중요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정상 생리 주기는 21일에서 35일 사이이고 생리 기간은 5에서 7일 내외가 많습니다. 생리 초반에는 양이 많고 후반으로 갈수록 양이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인데요. 생리 시작하고 나서 2, 3일이 지났는데 생리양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 많은 양이 나온다. 사실 이러면은 월경 과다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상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쓰고 있는 생리대 양이 어느 순간 예전보다 더 많은 양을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월경 과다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봐서 병원을 방문해서 진찰을 받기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1년에 한 번씩 자궁경부암 검사, 초음파 검사와 같은 정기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여성 질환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진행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검진을 받지 않고서는 스스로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자궁근종은 35세 이상 여성의 3분의 1 이상에서 발견되고 있고요. 주로 30세 전후부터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빈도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한 번 생긴 근종이 있으면은 이후에는 없어지지 않고 계속 계속 새로운 근종이 생기거나 아니면 기존 근종이 크기가 커지거나 하기 때문에 자궁근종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정기적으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자궁근종이 생기더라도 대부분 초반에는 증상이 거의 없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심한 생리통, 생리과다, 빈뇨 증상, 성교통 같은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치하면 근종으로 인해서 불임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 만성적인 골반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적기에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까 대부분의 경우에서 증상이 없다, 그리고 진행이 되면 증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종 증상이 있는 경우는 전체의 한 10에서 15%의 환자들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보통 한 번 증상이 딱 생기게 되면은 다시 좋아지지는 않고 앞서 말한 출혈이나 통증이나 빈뇨와 같은 증상이 점점 점점 진행합니다. 아, 나는 원래 생리통이 좀 있었어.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이게 차츰차츰 심해지니까 원래 그랬다고 이렇게 무시하고 지나가거나, 아까 제가 생리대를 쓰는 양이 많아지면은 이거는 이제 월경과다가 진행되는 것이다. 그리고 기간이 길어지고 달력에 체크한 날짜, 그리고 점점 2, 3일 지나도 양이 줄지 않고 이러면은 월경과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이런 증상이 본인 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관찰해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어느 순간 이제 월경 증상이 진행한다라고 보면은 아마도 근종을 동반한 경우에는 근종 때문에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제 이렇게 심해진 경우에는 오래 고생하지 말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고 요즘 트렌드입니다.
국가에서 발표되고 있는 우리나라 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요, 근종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 전체 환자 수가 매년 5% 이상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연에 치료받는 인원이 자궁근종으로 40만 명을 넘어섰고요. 이것 자체는 예전에는 근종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 않고 그냥 두어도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다가 요즘은 점점 점점 적극적인 치료를 다양하게 받고 있다라는 걸 반영하고 있습니다. 근종의 치료 방법으로는 약물 치료, 근종 절제나 자궁 절제 등의 수술적인 치료, 그리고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하이프 치료나 자궁동맥 색전술 같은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리니티 TV의 정난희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